비엠더블유 승용차 화재에 이어 독일산 트럭에서도 엔진 고장이 잇따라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한꺼번에 구입한 다섯 대 모두 엔진에 결함이 생기는 일까지 벌어지고 있지만 제조사는 이렇다 할 대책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장원석 기자입니다.
길가에 주차된 트럭에 프래카드가 내걸렸습니다. 엔진이 고장난 독일 트럭 제조사에 대한 항의 표시입니다. 대당 이억 원의 대출로 트럭 다섯 대를 구입한 표상민 씨는 파산이 코앞이란 생각에 잠을 이룰 수도 없습니다. 다섯 대 모두 엔진이 깨지거나 금이 가 수리 기간이 길어지면서 거래처 절반을 잃었습니다.
공장에 한, 한 달에 두 달에 뭐 일하고 한 다섯 여섯 번을 들어가니 일도 제대로 안 되고 제가 적자 분위기 지금 매달 한 천만 원씩 넘어가 한 삼억이 넘어요.
제천시에 등록된 이 제조사의 트럭은 백여 대. 수십 대의 차량이 같은 증상으로 수리를 받았습니다.
현장이에요.
차주들은 지난해 발생한 독일산 승용차의 화재 사건과 같은 유로 식스 기준에 맞춘 배기가스 재순환 장치, 즉 이지알 결함을 주장합니다.
엔진이 깨져가지고 남의 승용차를 이래 막 전면으로 밀었을 적에는 이 제이의 그거는 누가 책임을 질 거예요, 이게.
하지만 제조사 측은 공식적인 대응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얘들이 맞춰서 차주들
저희가 이제 리콜센터에 이제 접수되는 건들이 이제 다수 있어가지고 저희가 이제 기술위원회를 열어가지고 국토부에 건의해가지고 조사 지시가 지금 내려와 있는 상태라서.
피해자 모임 측이 주장하는 결함 차량은 전국에 칠백여 대. 화물 차주들은 정부의 전수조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요 부분 열 때문에.
CJB NEWS 장원석입니다.